안녕하세요. 코로나 마스크전 제주그래피 이재정입니다. 얼마 전에 뉴스에서 대한민국 젊은 청년들이 요일제 마스크제에 대해서 많이 노약하시고 힘없으신 그런 노약자분들에게 자기들의 요일을 기부하겠다고 하는 뉴스를 보고 저희 사진가들과 예술가들도 뭔가를 좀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다들 주춤하고 웅크려 있는 그런 시기에 쉽지 않게 이번 전시가 준비가 되었습니다. 한 30여 분 정도의 작가님들이 호응해 주시고 참여해 주신 덕분에 보시다시피 행사가 무사히 준비가 되었고요. 또 그 의도에 힘입어서 많은 분들이 호응을 해주셔서 포토마 온라인에서 진행된 사전 판매, 사전 전시, 그리고 지금 오프라인 전시까지 3일째, 온라인 한 3주하고 오프라인 3일째인데 절반 정도가 예약 판매가 되었습니다. 모두 다 여러분 덕분이고요. 우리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고 또 앞으로 세상도 많이 바뀌겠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 예술가들이 움츠리지 않고 그 창의적인 정신과 아이디어를 가지고 이 변해가는 세상을 좀 더 아름답게 꾸며갈 수 있으면 좋겠다는 마음입니다. 우리 모두 화이팅 하시죠.
먼저 이렇게 이번 마스크 and 코로나 전시에 참여할 수 있게 돼서 정말 감사합니다. 이런 뜻깊은 작품 전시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삶의 여러 가지 힐링과 위로가 되었으면 합니다. 여기 오셔가지고 좀 많은 작품도 보시고 또 이렇게 판매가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야, 너 찍는 거 아는구나. 응?
요즘 시국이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많이 힘들잖아요. 그래서 뭐 마스크도 많이 뭐 모자란 상태고, 근데 이번 전시를 통해서 마스크도 이게 기증하고 그런 마음에서 한다고 해서 저는 이 공간이 이제 복합문화 공간으로서 전시도 할 수 있고 음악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가능한 복합문화 공간인데 이런 공간을 이렇게 참여하게 할 수 있어서 저는 기분이 좋고요. 앞으로도 이런 일에 적극적으로 나설 생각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제주 출신인 모델 겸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김도나예요. 아름다운 우리 제주에서 그 그림 전시회를 열리고 있어서 제가 잠시 들려봤습니다. 빨리 왔으면 몇 점을 사고 싶었었는데 다 팔려가지고 아침 이슬이 맺힌 그 생동감에서 저는 요 정률 선생님의 그림을 한 점 샀습니다. 우리 작가님들 많이 열심히 힘내시고요.
저는 베이징에서 왔고 이름이 노서이라고 합니다. 네, 제주시에서 거주하고 있습니다. 예술가들이 저기 그 뭐 기부나 이런 거 진짜 하고 그래서 좀 그 사회 쪽에 또 좀 기부도 하고 그렇게 자기도 일수도 하고 이렇게 사회하고 일수하고 융합적으로 하잖아. 이렇게 좀 사회적인 밸런스다, 밸런스. 밸런스.